아, 맞네. 선배, 여기요, 여기. <laughs> 주말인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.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저를 위해서. <laughs> 근데 눈이 엄청 빨간데요? 저 때문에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? 아, 그래도 너무 책상 앞에만 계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잠깐 바람도 좀 쐬고 몸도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아, 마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선배 생각이 났어요. 아, 물론 날씨가 좋은 날에만 생각하는 건 아니나. <laughs> 아, 나도 참 뭐라는 거람. 아, 이놈의 입이 방정이네요. 아, 요 입, 아, 이놈의 입, 입. 자네가 왕이라면 어찌할 셈인가? 말이 없는 것을 보니 아비보다는 영리한 자인 모양이군. 여봐라! 문 밖에 있는 자들은 모조리 잡아넣고 이 자의 아비 또한 잡아들여라. 이 자는 우선 내 방에 가둬두어라. 단 둘이 할 말이 많을 것 같구나. 아, 피곤하구나. 이 어린 나이에 저런 몹쓸 것들을 만나 하나하나 상대해야 하다니. 보았느냐? 문 밖에 승냥이 떼처럼 서서 날 물어뜯으려고 하던 파렴치한 자들의 얼굴을 말이다. 돌아가신 부왕께서도 너무하시지. 이 험한 세상에 어찌 어린 나를 두고 혼자 가셨단 말이냐. 아, 이제 5분 정도 더 있으면 잠에 들겠군. 3분 남았다. 이제 마지막 1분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아, 깜짝이야! 아, 눈부셔. 아, 왜 갑자기 불을 켜고 난리... 어?
뭐야? 지금 눈이 마주쳤어? 뭐야? 설마 내가 보여? 고개 끄덕이지 마! 무섭단 말이야! 아, 정말 끄덕이지 말라니까! 아, 그렇지. 아, 내가 보이는 거면 네가 더 무섭겠구나. 그러니까 내가 보이면 안 되는 건데. 정말로 내가 보여? 아침이에요. 아, 이렇게 해서는 안 일어나겠구나. 아침이에요. 일어나세요. <laughs> 이거 저도 받을 수 있는 거죠? 요한아, 너 이거 써줘. 내 거 알림.